장관님, 피피티 나올 텐데요. 여기 나오는 것처럼 노웅래 의원 사건은 국회에서 부결 후 기소까지 보통 열흘이나 한 달 정도 걸렸던 다른 국회의원들 사건하고는 다르게 무려 구십일 일이 걸렸습니다. 기소까지. 최장 기록인데요. 왜 이렇게 오래 걸린 거죠?
어, 첫째, 최장 기록은 아닌 것 같고요. 과거에 오 개월 걸린 사안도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 사안 같은 경우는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 그거에 관해서 어, 첫째는 이게 어, 당시에 그 현금 띠지를 추가적으로 추적하는 수사가 있었고요. 현금이 나온 현금 현금이 발견됐지 않습니까? 장롱에서 그 부분에 대한 추가적인 수사를 해서 시간이 많이 걸렸다는 거하고, 그리고 어, 검찰이 판단하기에 어, 구속 꼭 필요한 사안이라고 봐서 회기가 연장되지 않았을 경우, 예를 들어서 지금 삼일절까지 이어져서 계속 어, 국회가 이어졌는데요. 그러지 않았을 경우에 재청구까지도 염두에 두면서 어, 수사를 진행했었다라는 말씀을 말을 제가 전해들었습니다.
뜻밖이네요. 우리 이 본회의장에서 장관께서 증거가 차고 넘친다고 아주 자신 있게 얘기하셨는데 또 다른 이런 그 기소와 관련된 다른 것들이 필요했다 이 말씀이시죠?
아니요, 별건이죠. 그 새롭게 나온 돈에 대한 출처를 찾기 위한 것이었고, 아니 돈의 녹음까지 있는 증거인데 뭐 증거가 더 필요한 상황은 아니었고요.
장관님, 지금 별건 수사 가능한 게 돼 있나요?
관련 수사는 당연히 가능합니다.
지금 별건이라고 얘기하셨어요?
별건이라는 표시가, 자, 금지되는 별건이라는 것이 어떤 다른 수사를 하는 수단으로서 전혀 관계없는 걸 말하는 것이고요. 별개의 수사 당연히 하죠. 범죄가 있는데 왜 수사를 안 합니까?
수사할 게 많았던 사건이다 이 말씀이신 건 맞죠?
아닙니다. 다른 사안까지 있었다는 거죠. 여죄 수사가 계속됐다는 것이고, 잘 아시지 않습니까? 여러 보도에서 별도의 현금이, 거액의 현금이 바-, 발견됐기 때문에 그 현금의 불법성도 수사하는 수사가 필요했던 것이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방탄 국회가 이어진다는 걸 꼭 전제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어떤 새로운 구속영장 청구까지도 어, 그 염두에 뒀던 것으로 제가 보도, 보고받았습니다.
확실한 증거 차고 넘친다고 엄청 자신 있어 하셨는데 왜 석 달이나 걸렸느냐 그걸 물어본 거고요.
제가 말씀 충분히 드렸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수사 필요성이 아닌 다른 의도로 국회에 덜컥 체포영장부터 보냈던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답변 드릴까요?
중요한 수사였으면 그 길었던 석 달의 기소까지의 시간 동안 노웅래 의원은 몇 번이나 불러서 조사하셨습니까?
지금 이런 경우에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반드시 구속이 필요한 사안이라고 검찰에서 판단하고 있었기 때문에 검, 지금 저 이 국회에서 삼일절까지 이어가지고 계속 그 국회가 이어지지 않았습니까? 만약에 정상적으로 삼일절이라든가 며칠 빠졌다면 당연히 영장 청구가 재청구 됐었습니다. 그런 부분을 염두에 둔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수사가 부족하다, 아이, 말씀 다시 한번 드리지만 돈 주는 장면 녹음된 사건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증거는 어차피 충분한 상황이었고, 거기서 기소를 하는 데 있어서 추가 범죄를 밝혀서 같이 기소할 것인가에 대한 고려가 있었던 것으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뭐 정두언 사건, 정두언 전 의원 사건이라든가 이런 사건도 두 달, 세 달 걸리고 그 전에 뭐 다섯 달까지 걸린 사안이 있습니다. 문제는 그 기간만 가지고 수사가 부족했다든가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는 조금 잘못 이해하신 거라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그래서요. 몇 번 부르셨냐고요.
그건 제가 확인 못 해봤는데요.
가서 확인하고 오실 시간 드릴까요?
제가 말씀드리고 하겠습니다. 별, 별도로 추가적으로 노웅래 의원을 부를 필요가 있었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제 생각에는. 근데 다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또 위원님 말씀은 노웅래 의원에 대한 증거가 부족했기 때문에 검찰이 수사, 기소를 못한 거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그런 게 아니고요. 체포영장을 청구했다고 하는 것은 인신구속이 필요한 상태에서 피의자 본인에게 확인해야 될 게 많고 수사할 게 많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구속수사하겠다는 얘기 아니에요? 근데 제가 알기로 노웅래 의원을 그 긴 구십일 일 동안에 단 한 번도 검찰은 부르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상식적으로 말이 됩니까?
그 취재 제가
생각을 해보십시오. 증거 차고 넘친다면서 구십일 일이나 시간을 끌어요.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별건 수사를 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반드시 구속 수사해야 될 사람인 피의자에 대해서는 한 번도 직접 확인 수사를 안 해요. 그렇게 하는 게 말이 돼요? 이게 국민적 상식적으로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대단히 상식적이고요. 위원님, 지금 녹음까지 있어가지고 그 지금 나와 있는 육천만 원 뇌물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증거가 탄탄한 상태고 거기에 추가 수사를 하고 있는 데다가 이 정도 사안이면 구속할 수 있는 사안이고 구속해야 된다고 다른 국민하고 형평성 볼 때 본 것이고요. 그리고 국회가 이렇게 삼일절까지 끼어서 연속으로 방탄할 것이라는 거 상식적으로 예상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그 점까지 감안했기 때문에, 그 점까지 감안했기 때문에 새로운 구속영장 청구까지 생각, 염두에 두고 수사한 것인데 어떤 부분이 상식적이지 않다는 건지 이해가 안 갑니다.
궤변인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아니, 구속수사를 요하는 수사까지 해서 이십 일, 이십 일 동안 수사를 하시게 돼 있잖아요, 검찰이. 그 이십 일 동안 집중적으로 수사해야 될 대상에 대해서 덜컥 체포영장을 보내놓고 정작 구십 일 동안 아무런 확인 절차도 안 거쳐요? 그래놓고 국민들의 상식이라고 똑같이 얘기하세요, 그거를?
위원님 말씀 중에서는 덜컥이란 말 빼고는 나머지 팩트뿐이거든요. 구속할 만한 사안에 대해서 입증이 충분한 상태에서 당연히 국회의원에 대해서 영장을 청구하죠. 입증이 부족한 상태에서 한 것은 당연히 아니고요. 그, 그 이후에, 어, 저희가 회기가 중단되거나 했었을 때 영장 청구도 고, 그, 감안한 것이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지금 새로 발견된 현금의 출처에 대한 수사 필요한 것? 그런 수사하는 게 뭐 잘못됐나요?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증거가 차고 넘치다던 법무부 장관이 석 달 동안 기소도 못하는 검찰을 두고 봤어요. 또 헌법기관은 국회의원에 대한 체포영장을 보낸 검찰이 그 긴 삼 개월의 시간 동안 직접 수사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동료 의원 여러분, 지난번에 우리가 처리한 체포동의안은 도대체 뭡니까? 우리를 갖고 논 거 아닙니까? 검찰과 한동훈 장관이 우리를 이런 식으로 농락해도 됩니까? 국민들의 상식에게 맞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증거가 차고 넘친다던 이 체포영장 국회로 보내놓고 정작 구십 일 동안 기소조차 못했던 검찰, 구속수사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국회 와서 선동하다시피 해놓고는 체포동의안 부결 이후에 단 한 번도 직접 수사하지 않았다면 이 사건이야말로 한동훈 장관의 정치기획 사건이라고 이야기해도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다시 말해서 답정 기소, 정치적으로 기획된 부실한 정치 수사이고요. 이재명 겨냥한 사전예행 연습용 간보기로 활용된 한동훈 장관이 총괄지휘한 입법부 농락 사건이라고 저는 이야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도 우리 국민도 노웅래 의원이 유죄인지 무죄인지 모르지만 이번 수사가 한동훈 장관이 주도한 너무 티나는 정치기획 수사라고 하는 건 우리 국민들도 저도 확실히 그건 알겠습니다. 하실 말씀 있습니까?
비약이 너무 심하시네요. 녹음까지 있는 뇌물 사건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지금 여기에 대해서 계속 연방, 연장으로 삼일절까지 껴가지고 방탄하신 거에 대한 반성을 하실 문제지 지금 이 부분에서 부르지 않았다고 비약이다? 에이, 저는 국민들께서 위원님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 어, 어떻게 보실지 걱정됩니다.
증거가 다시 차고 넘친다고 얘기하시면서도 그렇게 지지부진한 수사와 단 한 번도 확인하지 못했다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어.
아니, 확인할 필요가 없었던 사안이죠. 지금 녹음이 있는데 뭘 가지고.
그러면 왜 체포영장을 보내요?
자,
그러면 왜 구속을 시키겠다고 얘기를 합니까? 그냥 수사해서 기소하시면 되지.
위원님, 위원님, 위원님,
이게 말이 됩니까? 원래 불구속 수사가 원칙 아니에요?
위원님, 위원님 지금까지 재벌 사건에 있어서 제가 수사하는 사건에서 구속 계속 계속 주장하셨죠.
시작.
그러면 그 사안에 대해서는 그러면 무슨 뭐 그 이 혐의가 부족하거나 증거가 부족해서 그런 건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화이트 칼라 범죄에 있어서 범죄의 중대성이 구속의 필요성이고 이것은 반드시 구속할 정도로 중대한 사안이었기 때문에 구속영장을 청구한 거고 증거가 충분했습니다. 뭐가 문제죠?
그래서 영장이 기각되고는 아무런 수사도 안 하셨어요? 안 한 건 아니잖아요. 넘어갑시다.
아니, 넘어갈 문제는 아니고요. 저는 그 잘못할 말씀이라고, 잘못 드린 말씀이라고 다시 한번 짚어, 짚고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거 한 말씀은 드려야 되겠는데요.
네.
여기는 대정부 질문하는 자리지 토론하는 자리는 아닙니다.
답변하는 자리이기도 하죠. 예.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서로 질권 지키시는 것이 맞을 것 같아요. 잠시만요. 장관님, 헌재 권한쟁의 심판 청구하기 전에 윤석열 대통령과 혹시 상의하셨습니까?
국민의 피해를 막기 위해서 정부 차원에서 하는 조치입니다. 당연히 보고합니다.
보고를 하셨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대통령께서 말리지 않은 것을 보면 이번에 헌재 결정 판결에 대해서도 대통령도 일정하게 책임지거나 하실 말씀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보고를 했더니 대통령이나 대통령실은 뭐라고 하던가요?
내부 보고에 대해서 구체적인 뭐 그 이 반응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지는 않습니다만 당연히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당연히 전 저희는 조치한 것입니다.
헌재 판결 이후에는 뭐라고 하던가요?
헌재 결정 이후에 특별히 제가 말씀 나눈 적은 없습니다. 그 상황들 다 보고 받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게 별로 중요하지 않, 않은 사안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대단히 중요한 사안이고 그래서 제가 공감하지 못하고 여기에 대해서 필요한 조치를 하고 있다는 말씀드렸습니다.
네. 확인할 게 있으니까 장관님 들어가시고요. 국무총리 잠깐 나와주십시오. 정순신 사태와 관련해서 그 책임 요구가 있으니까 우리 장관께서 이게 좀 구조적인 문제고 시스템의 문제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고요. 제도도 보완하겠다 이런 말씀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떤 제도적 문제가 짚이셨나요? 한두 가지 정도 말씀해 주십시오.
예, 어, 지금 이게 어, 인사검증이라는 강도를 아주 높이게 되면 사찰이라든가 정치적인 자료 축적의 문제가 되고요. 반면에 이걸 너무 어, 그물을 성기게 하면 다 빠져나가는 문제가 생겨서 그 중간에서 접점을 찾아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과거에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고 외국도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다만 어, 여기에 대해서 어떤 이렇게 과거에 쌀 직불 문제가 나왔을 때 그 부분에 집중적으로 봤듯이 앞으로 학폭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어, 엄정하게 볼 부분이 생길 것이고, 그리고 대통령 이 질문지 만들고 주는 것은 기본적으로 지금은 대통령실의 업무로 되어 있거든요. 대통령실에서 그 질문지를 좀 보완하고 있고 그 판결문을 열람할 수 있는 방식에 대해서 여러 가지 법원행정처랑 좀 문의하는 등 어, 지금 진행하고 있고 저희도 실무적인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어, 이게 어느 정도 완성이 되는 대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제 이게 어, 제가 말씀드린 것이피 이게 구조적인 문제라고 해서 제가 뭐, 뭐 아무런 거기에 대해서 책임감 느끼지 않은 투지는 당연히 아니고 여기에 대해서 제가 그 부처를 담당하고 있는 그 장관으로서 죄송하다는 말씀드렸고 지금도 같은 생각입니다.
그 법무부 인사정보관리단 설치를 해서 미국 에프비아이도 방문하시고요. 그들의 역할과 제도의 작동도 확인하셨을 거예요. 에프비아이와 그동안 우리 정부가 해왔던 방식 뭐가 가장 다르던가요?
특별한 차이는 없는데요. 이게 저희는 가서 물론 이제 에프비아이를 본 것은 저희 미국하고 공조를 정권 초반부터 하기 위해서 했던 주목적이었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걸, 이걸 보기 위한 목적도 일부 있었습니다만 어, 에프비아이도 저희처럼 의견 없이 어, 이 인사 검증을 하는 기관과 인사 객관적 자료를 모으는 기관과 판단하는 기관을 분리해서 에프비아이도 저, 저희처럼 어, 이 의견을 내지 않은 상태에서 자료를 모아서 넘기는 것은 맞거든요. 그런 부분 받고 어, 그리고 저희가 그리고 지금 이제 여기가 어, 어, 에스에프 팔십육이라고 그 자료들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도 이제 그 거기에 있는 항목들 이런 부분들을 대통령실에서 그 넣는 항목들에 넣어가지고 공개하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요. 역시 이 영역은 어, 완결적일 수는 없는 것이고 여기에 대해서 계속 노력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장관님 혹시 전, 정순신 사태 전에요, 법무부 차원에서 그 장관께서 이런 제도적인 문제들 때문에 법 개정안을 제출했거나 관련 시행령 개정 등의 제도적인 노력을 하신 게 있으세요?
이건 법 개정을 하거나 이렇게 통과했을 문제는 사실 아니라고 보고요. 그 법 개정 예를 들어서 만약 오히려 어, 지난 십이월에 민주당에서 저희한테 예결위 차원에서 강하게 요구한 부분은 법무부 장관이 아예 어, 이 인사 검증 정보에 접근 못하도록 명문화하라라는 식의 요구고 오히려 이걸 철저하게 그물을 성, 그 촘촘하게 하라는 것보다는 이 사찰이라든가 정보 축적, 정보 활용의 논란이 생기지 않도록 이 부분을 좀 독립적으로 하는 부분에 집중하라는 부분이었거든요. 그 부분은 지금 그렇게 운용을 하고 있고, 어, 그 말씀하신 것처럼 그 과정에서 생기는 어떤 저희가 이렇게 누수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로 좀 방, 방안을 찾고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렇지만 완벽하게 막을 방법은 아마 찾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완벽하게 찾자는 얘기는 아니고요. 네. 너무나 명백한 문제에 대해서 제가 사실은 물었는데 좀 실망스럽습니다. 요 피피티에도 나올 텐데요. 이 자료가 뭔지 아십니까? 이게 이천십 년 구월 십일, 무려 십삼 년 전에 국회 입법조사처에서 발간한 보고서인데요. 이 그 한국과 미국의 고위공직자 인사검증 기준에 대한 비교예요. 보고서 핵심은 검증 대상 후보자가 제출하는 질문 답변서의 경우에 말씀하신 에프비아이의 에스에프 팔십육은 입법으로 보장된 공문서라는 거예요. 근데 그동안 대한민국이 해왔고 지금 현 정부도 하고 있는 이른바 사전 질문지는 그냥 사문서라는 겁니다. 아무런 법적 보장도 없는. 그러니까 본인이 거짓말을 하든 누락을 시키든 아무런 우리가 사후 조치를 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한동훈 장관이 지금 이제 와서 남 얘기하듯이 이 제도가 미비합니다 얘기하시는 건 벌써 일 년 전에 미국에 가서 에프비아이, 에프비아이가 어떻게 하는지 에스에프 팔십육이 어떤 건지 정확하게 알고 제도적 미비를 방지했었어야 될 건데 말씀하신 것처럼 아무런 제도적인 미비를 방지하려고 그냥 노력을 안 하고 법 개정 노력이나 시행령과 관련된 노력도 안 하고 그냥 요란스럽게 지금 이런 사태가 벌어지니까 이건 뭐 내가 몰라서 그랬을 뿐이다. 그물이 좀 생겼다. 방법을 찾아보자. 이렇게만 얘기하신 건 너무 무책임한 거 아니에요?
위원님, 에스에프 팔십육이 도입된다고 해가지고 어떤 이, 이런 문제를 발, 방지할 수, 에스에프 팔십육은 질문지일 뿐입니다. 그리고 저희 대통령실에서 내주는 지, 그 문서 자체도 기본적으로는 공문서죠. 그리고
자, 스톱. 자꾸 말을 이상하게 하시는데요. 에스에프 팔십육이 대단하다는 게 아니고요. 그게 입법적으로 보호가 됐다고요, 보장이. 그러니까 거기서 거짓말을 하면 무려 오 년이나 처벌을 받게 돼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위원님, 그런데 그 법제 자체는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수사기관의 거짓말에도 처벌하지 않는 나라예요.
알고 계세요? 모르세요? 아니, 그러니까 알고 계세요? 모르세요?
미국하고 법제가 다르고 그것은 기본적으로 미국의 공지 공문서의 대부분의 거짓말한 경우에 해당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걸 그렇게 연결시키는 것인 것은 조금 그 양국의 법제를 잘못 이해하시는 겁니다.
상식으로 얘기합시다. 뭘 그렇게 어렵게 얘기하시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법무부가 이 오래된 사실을 인사정보관리단 설치 운영하면서 몰랐다면 그것도 문제. 또 미국 에프비아이를 방문한 이벤트까지 벌리고도 방치했다면 한동훈 장관은 정순실 사태를 두고 제도적 문제를 탓하면서 유치식으로 답변할 입장은 아니다 이 말씀이고요.
예, 위원님. 근데
결국 정순실 사태는 단, 단순하게 학, 자녀의 학폭 문제를 숨겼거나 몰랐거나 해서 벌어진 일이 아니라 이 제도적 허점을 그냥 방치했던 장관의 예고된 정책 실패예요. 당연히 책임을 느껴야 하고 사과를 해야 마땅한데 이제 와서 제도 개선만 핑계로 책임을 회피하는 건 좀 비겁하다고 봅니다.
위원님,
인사검증에 막강한 권한은 다 챙기고요. 할 일은 하지 않아서 인사참사를 방치했으니까 그 책임을 맡았던 한동훈 장관의 완벽한 실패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위원님. 인사 관련해 가지고 이 인사 실패는 지난 정부도 많이 있었고 거기서 책임 내지는 사과 이 비슷한 것도 한 적도 없습니다. 자, 이 문제는 이 문제는 아니요, 아니요.
남 얘기하지 마시고요. 본인 얘기하시라고요.
지금 대한민국에 살고 계시지 않습니까?
본인 얘기, 본인 얘기, 남 얘기하지 마세요.
제 얘기이기도 합니다. 아니요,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뭐 위원님 원하는 대로 말씀드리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떤 아, 이걸 완벽하게 하는 경우, 예를 들어가지고 사법방해죄 같은 거 지금 저 찬성 안 하시잖아요. 그러면 이 제도에서 인사검증에 있어서만 어떤 의무를 확 올렸을 때 그럴 경우에 당연히 사찰 문제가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향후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말씀드리겠다는 취지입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법으로 이런 문제를 해야 국민들의 민의를 얻어서 하는 거지. 그걸 무조건 한다고 사찰이라고 그러면 되겠습니까?
어떤 법을 만드시겠다는 취지예요? 위원님, 어떤 법을 만드시겠다는 취지십니까?
제가 지금 왜 질문을 받아야 됩니까?
아니, 답변을 하는 것이고요.
대정부 질문이에요. 대국회 질문이 아니고요.
위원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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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그냥
답을 하세요, 그냥. 제가 지금 분명히 얘기하잖아요. 장관의 책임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엉뚱하게 다른 얘기하고 이전 정부가 어쩌고 그런 얘기 하실 필요 없다고요.
위원님, 위원, 이전 정부 주체께서 그런 말씀하시면 안 되고요.
장관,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와 관련해서 어떻게 제도적 개선을 해나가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말씀드렸죠. 위원님, 말씀드렸다시피 이 부분은 완벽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예전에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취임 사 주년 취임 그, 그 기준에서 기자회견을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완벽할 수 없고 언론까지 포함되는 부분이라고요. 그러니까 이 영역이 그렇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고요. 위원님, 지금 저와 얘기하는 거는 위원님이 말씀하셔서 일방적으로 호통치는 게 아니라 여기서 국민들이 보시기에 건설적인 도, 답을 도출하는 거 아니겠어요? 제가 물어보는 게 안 됩니까? 어떤 법을 말씀하시는 건지 물어보면 안 되는 거예요?
저하고 토론하고 싶으시면 별도의 방송 통해서든 아니면 유튜브를 통해서 그렇게 하자고요. 여기는 대정부 질문하는 자리예요.
제가 답변할 수 있죠.
영국 의회가 아니에요. 영국 의회는 답변을 하고 있는 장관도 의원이에요. 그러니까 토론을 하는 거고요. 마이크는 꺼졌습니다만 정책적으로 하나만 질어볼게요. 테라루나 사태 주범 권도형, 몬테네그로 정부가 어느 나라로 넘겨줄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그런데 이게 미국 정부가 먼저 요청했습니까? 우리 정부가 신병 송환을 먼저 요청했습니까?
범죄인도 청구 기준으로 저희가 먼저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이 사건에 대해서 그 우리가 먼저 송환하고 신병 확보해서 처벌할 수는 있는 거죠.
지금 몬테네그로가 유럽 범죄인도 협의회에 가입돼 있고 저희도 그 양자가 들어가 있거든요. 양자는 아니지만 다자 협정에 가입돼 있거든요. 거기에 맞춰서 기준으로 진행할 것인데 거기에 대해서 미국도 지금 여기 범, 미국, 미국이 가지고 있는 범죄 혐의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범죄 혐의가 좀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몬테네그로가 결정할 문제입니다. 지금 경합하는 경우에는.
이게 걱정이에요. 한동훈 장관께서 의료적으로 부활시킨 증권 합수단의 첫 번째 수사가 이건데 검찰은 공범인 신현성에 대한 영장 재청, 재청구도 기각을 당해버렸어요. 게다가 주범인 권도형은 우리 법으로 처벌 못하는 것 아니냐 이렇게 걱정까지 하고 있거든요. 한동훈 장관의 검찰이 야당을 겨냥한 정치 수사에 날아다니고 국민의 삶을 보호하는 민생 수사에서는 무능력하다 이런 질타를 받고 있는 거는 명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위원님, 답변 올리겠습니다. 아, 민생을 침해하는 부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수사하던 증거 합수단을 폐지한 거는 지난 정부고 그걸 제가 부활시킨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민생 침해를 방치한다는 말씀은 어, 적당하지 않고요. 그리고 신현성 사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범인, 주범인 권도형 등이 도피한 상황에서도 영장을 청구할 만큼 저희가 증거를 충분히 확보한 상태라는 점, 그리고 구속영장 기각 사유를 보면 주범의 도주를 주된 이유로 삼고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충분히 최선을 다하고 있고, 지난 사실 이월에 어, 세, 세르비아의 어, 단성한 증권합수단장과 저희의 이지영 국제 형사과장이 직접 가서 이 부분의 범죄 송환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고, 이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고, 이 과정에서 미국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적법 절차에서 각국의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겁니다. 앞으로도 그럴 거고요. 그렇지만 저희는 국내에 있는 피해자들의 피해 회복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부분이 있는지 중점을 맞춰가지고 여러 가지 방법을 강구할 것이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당부 말씀만 드리고 마칠게요. 증권합수단 부활하신 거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능력 있게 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사건의 주범인 권도형은 우리 청년들 국민들에게 막대한 피해를 준 정신적 충격을 안겨준 핵심 피해자잖아요. 그를 국내로 송환해서 처벌해야 법의 정의도 바로 세우고 그가 은닉해둔 어, 자금을 압류해서 피해자인 우리 국민들 피해 구제도 가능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권도형의 국내 송환, 재산의 압류, 그리고 공범들까지 모두 처벌하는 이런 노력을 해주실 수 있도록 장관께서 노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저희가 최근에도 추징 보전을 계속하고 있고요. 당연히 우선적인 업무로 최선을 다하겠다 약속을 드리겠습니다.